경영인 정기보험은 당연히 CE가 가입하는 경영인을 위한 보험입니다. 그래서 법인 대표라든가 법인의 임원 이런 분들이 실제로 사망하게 되면 혹은 중대한 재해가 되면 회사에 문제가 생기면 일정한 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이 CE 정기보험입니다. 중소소기업들은 회사의 사장이나 임원분들이 그 회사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본인이 회사를 일으키셨고 기술력도 갖고 있는 사장이나 임원이 사망이나 유고가 됐을 때 그 회사가 굉장히 위험하게 됩니다. 그때 회사에 부채가 있다면 부채를 상환해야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상속이 관련된 것이라면 상속받는 가족 입장에서는 아빠의 기술을 알 수는 없습니다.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상속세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금전적인 위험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하는 것입니다. 경영인 정기보험은 회사에서 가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약자와 수익자는 전부 다 법인 회사입니다. 피보험자가 사장님이나 임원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인 자산이 아니고 회사 자산이 되는 계약자 수익자가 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망할 때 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이라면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도 있습니다. 종신보험이나 일반 정기보험에서 계약자를 법인으로 하고 수익자를 법인으로 하고 피보험자를 사장님으로 하게 되면 경영인 정기보험과 똑같은 구조로 가능합니다. 보험의 체계가 약간 바뀌는 것입니다. 경영인 정기보험이라고 말을 붙이고 상품을 약간 좀 조정을 한 것입니다. 일단은 정기보험이기 때문에 종신보험에 비해서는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정기보험은 일정한 기간만 보장받는 것인데 반해 종신보험은 평생 보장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사망보험금을 가정했을 때 훨씬 적은 보험료로 대신에 평생 보장받는 건 아니고 일정 기간만 보장받는 것입니다. 다른 특이점이 있다면 일반 정기보험 대비해서 경영인 정기보험은 중도에 해지했을 때 해지 환급률을 좀 올린 것입니다. 일반 정기보험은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 환급률이 거의 없거나 많아도 3040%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경영인 정기보험은 환급률을 꽤 높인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CE들이 조금 더 활용하기 좀 유리하게 된 것입니다. 중도 해지할 때 이 CE보험은 상대적으로 손해가 덜 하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상품 구조를 보면 일반 정기보험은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이 거의 없는데 CE 정기보험 같은 경우에는 5년에서 10년 차가 되면 해지 환급금이 원금의 거의 한 90에서 100%에 육박, 거의 원금을 찾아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유고시에 회사에 필요한 자금들을 이제 융통하기 위해서 사망보험금 형태로 가입을 했지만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중간에 급전이 필요하신 경우가 있게 됩니다. 회사가 잘 안 될 때도 있을 수 있으니 해지하게 되면 원금에서 큰 손해 없이 찾을 수 있으니까 이걸 찾아서 회사에도 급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세금 혜택도 있는 것이 정기보험입니다. 보장성 보험의 역할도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따져보면 저축을 목적으로 한 보험이 아니라 회사 운영에 필요한 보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기보험에 납입하는 보험료는 비용 처리가 가능한 보험이 된 것입니다. 선비용 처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해 연도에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서 경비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한 달에 100만원씩 납입을 했을 경우에 연간 1200만원을 납입하게 됩니다.
이 납입한 것이 저축이 목적이 아니고 회사 운영에 꼭 필요한 보장성 보험으로 가입하신 것이기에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회사는 수익이 났는데 여기에서 비용으로 빼서 순이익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법인세율이 9%인 회사도 있고 19%인 회사도 있는데 법인세율이 19%를 가정했을 때 내가 총 납입한 연간 1200만원에 19%인 228만원이 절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하게 되면 거의 250만원의 절세가 가능하기에 실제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대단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덧붙여 기가 막힌 묘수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경영인 정기보험이라는 것이 경영인들이 사망 시에 대비해서 가입할 수 있는 역할까지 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급전이 필요하면 해지를 할 수도 있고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보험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국가에서도 사망보장이라든가 비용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해주는 것이고 이런 혜택을 주는 것인데 이게 중간에 해지 환급금이 높다 보니까 실제 판매 현장에서는 사망보장이라든가 이런 보장성 목적보다는 저축 목적을 더 홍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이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사장이 사망했을 때 회사를 지켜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법인 자금을 저축하는 수단으로 가입합니다. 돈을 모아서 한 10년 차에 해지해서 쓰고 그동안의 비용을 좀 처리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에는 사망보험금이 한 1억 정도면 되고 보험료는 한 50만원에서 100만원이면 되는데 저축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보장이라고 생각하면 100만원, 200만원이 부담스럽지만 저축이라고 생각하면 법인 자금으로 한 달에 1000만원, 2천만원 가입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생각하기 때문에 금액이 높아졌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돌려받는 금액이다 라는 생각으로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큰 금액 가입하는 게 좋겠지만 실제 효과 면에서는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실질 효과보다는 당연히 이제 보험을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월 납입 금액이 커질수록 사업비도 좋아지니 저축으로 홍보하면 커지게 됩니다. 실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0년 만에 원금을 찾는 저축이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합니다. 10년 만에 원금을 찾는다는 것은 10년 동안의 이자는 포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중간에 일찍 해지하게 되면 손실도 큽니다. 회사가 10년 동안 무조건 잘 되라는 법도 없는 것이고 34년 만에 돈이 없어 포기하게 되면 환급률도 매우 낮은 상태가 되게 됩니다. 절세 효과와 비용 처리 사이에 미묘한 문제이긴 합니다. 납입하는 경우 시간이 지나 10년 차 해지해서 그 환급금이 회사 통장에 들어오면 이건 다시 이익으로 처리합니다. 이때는 세금을 다시 내야 하는데 과세 이연의 효과는 있겠지만 또 세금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낼 때는 비용 처리하고 받을 때는 수입 처리를 하니 탈세가 아닙니다. 또한 그걸 받아 가지고 퇴직금으로 가져가시면 또 절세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걸 판매하는 사람들의 문제라기보다는 이런 상품 구조를 만드는 보험회사도 문제고 그걸 감독을 정확하게 해야 되지만 그것을 사실상 어떻게 보면 뭔가 좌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요게 CE가 아니라 일반 개인들도 그럼 이 CE 보험을 가입할 수 있냐? 우리나라의 기업이 몇 개 안 되는데 CE 정기보험을 CE만 가입한다고 하게 되면 시장이 줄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는 가입 대상을 또 넓히려고 할 것입니다.
약간 좀 뒤틀린 측면이 있어 바로잡을 필요가 있어 보이는 경영인 정기보험 시 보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언제나 법에 선행해서 행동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후관리를 철저히 하며 리스크를 줄이는데 보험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영인 정기보험은 잘 활용하면 큰 비용 없이 법인을 운영하는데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가 준비된 전문가 집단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